자, 현 시각이 10시 37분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오늘 코스피가 반등을 주고 있고 코스닥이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7월달에가 하락을 줄 때가 여러분들이 상향선 열차 올라탈 가장 최대의 찬스다. 이거 제가 6월달, 6월 하순서부터 이거 말씀드렸던 거고요. 또 아예 지난 그 주의 제목은 아예 그게 제목이었죠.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이 매매하셨을 때, 자, 여러분들 여기 지금 원포인트레슨 여기 있잖아요. 요거 말고도 또 어디 있냐면요. 와우넷에 들어가 보시면은, 와우넷에 들어가 보시면, 김종철 이렇게 눌러보시면, 그죠? 와버린 급락장. 바로 지난 급락 줬죠. 그죠? 와버린 급락장. 와우넷 이렇게 보시면은, 동영상 여기 눌러가서 보시면 많이를 보셨더라고요. 보니까. 이거 뭐 일본부터 온다. 이거 이미 말씀드렸던 내용들이고요. 그죠? 여기로 가야겠네요. 여기로 가서 보시면 와버린 순간급락장 43,000 제일 많이 떴죠. 그죠? 지난주에도 제일 많이 떴죠. 그죠? 여러분 덕분이죠. 와버린 순간급락장 7월 올해 마지막 기회인 이유 이렇게까지 써놨어요. 왜 그런지도 설명을 자세히 드렸어요. 그죠? 오늘 그래서 빵하고 위로 올라가는 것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한 가지, 얘가 이제 여기서 내려갈 때 올라는 가는데 이게 V홈이기 때문에, 이게 V홈이잖아요. V홈이면 이제 앞에 전 고점, 요 전 고점 근처에서는 조심하셔야 돼요. 그럴 때 이제 신호가 있잖아요. 그건 어떻게 잡아내냐면, 제가 어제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분봉을 보여드릴게요. 분봉을 보여드리면은 요게 30에 22, 요게 30에 22, 요게 데드를 준 다음에 올라가잖아요. 중방에도 올라가는 중이거든요. 요게 30이 어딘가 올라가다 꺾을 땐 조심하셔야 돼요. 그럴 때 제가 어제 기법상에서 요걸 말씀드렸죠. 다우지수를 중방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제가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이게 중방에서 dead, gold, dead, gold, 그죠? Dead, gold, dead, gold 중방이죠. 응? 올라가면 또 이제 어디선가 여기 돌파해도 여기 어디선가 두 대 맞아요. 진짜 갈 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N자로 가요. 요걸 상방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알고 매매하느냐 모르고 매매하느냐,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 됐습니까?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니다. 요게 아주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얘가 움직이는 그 사이클을 보면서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하다 보면요, 이제 여러분들은 그 주식만 하게 되는 게 아니라 ETF, 뭐 선물 옵션, 미국 다 하게 돼 있어요. 뭐 미국도 제가 몇 번 보여드렸죠. 오늘 아침에 보면 미국이 또 올라갔잖아요. 그죠? 여기 또 올라갔죠. 나스닥. 그죠? S&P도 또 올라갔죠. 아마 여러분들이 제가 공개할 때 보면은 많은 분들이 댓글 써주시죠. 그중에 상하방님 같은 경우 보시면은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요. 요 미국 제가 얘기했던 ETF, 스파이, SPX. 여기 올라간 것만 한 2400 버셨다고 그러네요. 제가 이렇게 아이디까지 얘기하는 거 뭐냐면, 팩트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알고 매매한다는 거죠. 여러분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데요. 여러분들 얘는 크게 두 가지가 우상향합니다. 보세요. 경기는 우상하니까 주가 우상향하죠. 총탕하라 우상하죠. 여러분들 돈을 13분의 1로 나누세요. 처음에는 10분의 1, 어딘가 이렇게 조정받을 때 이렇게요. 10분의 1 넣어놓고 나머지 13분의 1로 나눠서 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돈 되는 건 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드리는 것이 기본 목표입니다. 그래서 참고로 여러분들 하나 안내 말씀 하나 드릴게요. 요번 주에 토요일 날 3시에 초보반 개강해요. 요거 전화번호 여기 이렇게 있거든요. 요번에 한 150명 정도 놓고 강의한다라고 얘기했는데 1599-0705 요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요거 확인하셔갖고요. 그래서 결국은 내가 주식을 매매하는 그 매매 공식이 나중엔 ETF와 파생까지 다 됩니다. 오늘 보시면요. 여기 보시죠. 오늘 벌써 보시면요. 오늘은 수익이 좀 크죠. 80까지도 수익을 올리고 지금 현재 계속 매매 진행 중에 있어요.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닌 거죠. 그죠? 이건 데일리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식을 매매하는 기법과 ETF 매매하는 것과 파생 매매 기법이 다 똑같아요. 그 노하우들이 여러분께 제공되니까요. 여러분들, 난 좀 요번 기회에 한번 배워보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신 분들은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한번 요번에 진하게 공부 한번 해보시죠. 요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요건 30만 원 이렇게 사면 됩니다. 라이브를 먼저 앞에 하고 이미 이 안에 있는 내용, 캔들과 뭐 이평선과 뭐 이런 것들이요. 요 안에 다 있습니다. 요 안에 다 있습니다. 요 안에 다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그러면 이제 위로 올라가는데 무조건 다 됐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요건 지금 올라가다가 보시면 요거 이제 여기 30에 요거 20을 깨면 조심해야 되는 것도 물론이고요. 얘는 V자이니까 위에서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만 얘는 내려갈 때는 여전히 꾸준하게 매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맨날 그러죠. Don't go away, 도망가지 마라 그러죠. Don't go away, 도망가지 마라. 다만 이제 올라갈 때는 둘 다 위로 올라갔을 때는 상대적 위에서는 매물을 맞는 이런 모습을 보고 있는데 뭐 이건 이상한 과정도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주가가 위아래 흔들면서 가야죠. 얘가 올라갈 때는 상승 파동을 아니까 얘는 올라가면 직전 고점 때 또 올라가면은 20선 여기서 물량을 막긴 하지만 이거 자체가 끝난 부분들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런 가운데서 강세 현상을 보이는 종목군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 뭐 인터팝 그럼 뭐 매각 관련돼서 오늘 주가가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L&F 어우, 오늘 아주 굉장히 강하네요. 그죠? 2차전지 섹터 중에서 안 갔던 종목이었었죠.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이미 여러분께 지난 주말 <clears throat> 섹터 소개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이었죠. 아주 굉장히 강합니다. 1000번은 날아가고 있습니다. 1000번은 요즘 저희 회원님들 여기서 쏘신 거죠. 그죠? 이럴 때 앞에 고점일 때는 홀딩해도 된다라는 기법이죠. 롱이니까요. 그죠? 오늘 굉장히 강한 종목이 많습니다. 오늘 엔터주들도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코스모와 이런 것들도 여전히 올라갑니다. 여기도 보면 솔루스 첨단, 이거 이제 드디어 이제 앞에 있는 고점을 돌파하고 있네요. 그죠? 요건 일부 올라갈 때 직전 고점이니까 일부만 챙겨주시면 되겠고요. 저 모바일 갖고 있는 종목군 중에 하나입니다. 결국은 쉬었다가 다시들 위로 올라가는 종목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죠? 한 번에만 베팅을 쏘지 않으시면 된다라는 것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양을 보시면 뭐 SM 이거 뭐 초대박입니다. 제2의 저희가 효성첨단 뭐 이런 것들은 저희가 정말 제2의 카카오 종목이죠. 제2의 카카오. 그죠? 여기 보시면 역시 소부장, 맨날 제가 얘기하죠. 소부장, 그 다음에 뭐 제약바이오 이런 종목군들이 무게중심이 있다 그러는데 여전히 저런 종목군들이 무게중심이 있으면서 여전히 강하게 위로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상행선 패턴 있는 종목군단들이 바로 저거죠. 효성첨단 정말 요새 제일 많이 받고 있는 종목군 중 하나죠. 요거요. 매매급부터 이렇게 공개드렸습니다. 공개드렸죠. 그죠? 99.99. 장대 양봉을 포함한 적산병일 때 첫 번째 조정은 99.99다. 지난달 올라갔죠? 이번 달도 폭등을 주고 있죠? 그죠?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갖고 있는 거 그대로 갖고 계시면 됩니다. 저희 이건 뭐 저희 홈피에 인증작도 올라와 있습니다. 효성 첨단 아주 멋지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무리하게 매매하지 마시고요. 내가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좀 주가가 좀 조정을 주면 하단에서 매수가 되는 뭐 이런 종목군들도 여전히 우리가 미리 명단을 확보하셔야 되겠죠.
내가 오늘 조정을 주면 어떤 종목군들을 밑에서 또 내가 매매할 것이냐. 자, 보겠습니다. 먼저 이 파세코 이런 거, 우리가 뭐 창문용 에어컨 얘기 많이 하잖아요. 어우, 강하네요. 어우, 요건요, 저희가 아침에 이거 티커로 저희가 밀어드린 종목인 것 같습니다. 요거 아침에 파세코. 파세코 이건 아침에 저기 모바일 추천주네요. 모바일 추천주고요. 아침 밀어드린 건 아마 후성을 밀어드렸나 모르겠네요. 어쨌든 뭐 이런 종목이요. 뭐 후성 같은 이런 것들이 2차 전지 섹터이기도 하고, 또 그다음에 그 탄소 배출권 관련주기도 하고요. 뭐 슈캡스도 마이너스 나오면 이것도 베팅 전략 맞습니다. 이런 것들도 장땡 먹는다면 눌러주는데 뭐 대끼리죠. 이런 것들이요. 그죠? 이런 것들은 명단을 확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제 강했던 메타벅스 오늘 조정받는데 이런 것들은 종가상 우리가 관심 갖고 보시면 되겠죠. 주가가 밑으로 조정을 줄 때는 하단에서 매수 플랜이 여전히 괜찮다라고 판단되는 종목군이니까 계속 보시면 좋겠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종목군들. 그 다음에 뭐 DBIT 같은 것도 마이너스 좀 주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도 역시 매수 중심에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외에 뭐 다른 종목군 잠깐 보시면요. 동화기업. 얘도 2차, 얘도 동화기업이 우리가 보통 동화마루 그러잖아요. 근데 얘도 2차 전지 그 소재가 굉장히 최근에 도움을 주면서 올라왔습니다. 이것도 명단 확보하십시오. 오늘 쫓아가서 사지 않으셔도 됩니다. 밑으로 조정 줄 때 이런 것들도 보고 계셨다 쏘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이제 녹턴, 매번 얘기하죠. 녹턴이요. 녹턴일 때 쏘시면 됩니다. 이런 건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 모바일에서 갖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고 있는 종목이죠. 그죠? 동화기업 가격 올라갑니다. SM도 저희가 갖고 있는 종목이고요. 솔루션 첨단도 올라가는 종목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오늘 신규로 진입한 종목은 파세코 요 종목을 진입을 한 상태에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주가가 밑으로 조정을 줬을 때는요, 눌러줬을 때 매수 플레이는 계속해서 가능한 구간이 현재 주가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로 올라갈 때 매물은 받겠지만 하단에서 매수 플레이가 형성되는 이유는 미국이 일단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 잠깐 보시죠. 여러분들 지금 이 우리나라 장이 어디선가는 이제 중국을 따라가게 될 겁니다. 지난 2018년도에 나타났던 현상처럼 미국을 따라가지 않고 중국을 따라갈 때가 있을 겁니다. 근데 최소한 우리가 얘기하는 여러분들이 또 굉장히 우려하는 부분들, 바로 테이퍼링이 완전하게 실시가 되기 전까지는 국내 증시는 미국 증시를 따라서 움직이는 이런 패턴을 모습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증시와의 커플링 현상이 꾸준하게 나타날 수 있다는 쪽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주가는 위아래 흔들려도 빅픽처의 그림은 여전히 우상향의 그림을 갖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거기에 맞춰서 매매 전략 사이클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주가는 여러분들이 7월 달에 특히 이제 조정받을 때요. 악재가 나와서 조정받을 때, 작년에는 2020년 3월 달에 그렇죠? 그 악재를 딛고 주가가 올라왔고요. 지금도 이 악재를 딛고 주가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선 도망가지 않는 것이 좋겠다 판단되고, 다만 앞서 설명드릴 때 내가 이제 중방 직전 고점 때 올라갔을 때 얘가 여기 요 60, 요 20이 꺾어지는가 안 꺾어지는가 요 부분을 박아서 여기 꺾어지는가, 요게 아예 직전 고점 때 있던지 얘가 꺾어지는가 여부를 봐갖고 여러분들이 포커스를 맞춰서 그때 호흡 조절하시면 되겠고요. 그게 아니면 여전히 매수 중심, 매수 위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대로 7월이 여기요. 이미 지난주 와버린 급락장이지만 7월이 올해 마지막 기회. 그죠? 제일 제일 많이 보셨죠. 그죠? 이거 사실 콜수가 이렇게 뭐 어떨 때는 이게 10,000개 이상 뜨기도 어려울 때도 있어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 그래도 4만 개. 기대보다는 좀 작습니다. 저 정도만 10만 개 정도는 떠줘야 되는데 <laughs> 어쨌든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이분들은 수익으로 보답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구독과 알람 안 오셨던 분들은요. 여기 이렇게 가시면은 김종철, 여기 원포인트레슨 여기 눌러보면 여기 구독 알람 꼭 해놓고 보시면 됩니다. 구독과 알람 꼭 해놓고 보시면서 내가 지금 장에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를 보시면 계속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알람 미리 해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방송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